심장이 안 좋아요. 심부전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이게 무슨 병인가요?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막상 심부전이 정확히 어떤 상태인지 아는 분은 드뭅니다. 심부전은 단순히 심장이 약해졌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심장은 피를 온몸으로 보내주는 펌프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펌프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몸이 필요로 하는 만큼의 피를 제대로 보내지 못하는 상태, 그게 바로 심부전입니다. 이 병의 무서운 점은 초기에는 증상이 별로 없거나 단순한 피로감이나 숨찬 느낌으로 시작되다 보니 대부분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증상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면 일상생활조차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다리가 붓거나 밤에 자다가 숨이 차서 깨는 일, 그리고 이유 없이 피로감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변화가 서서히 진행되면서도 몸 전체의 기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심부전은 몸이 전체적으로 무너져가는 병이라고도 불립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병을 오래 앓고 계신 분들, 심장병 가족력이 있는 분들, 그리고 예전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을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심부전 위험이 더 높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심부전은 한번 시작되면 완치가 어렵긴 해도 조기에 발견해서 관리만 잘하면 충분히 안정적인 삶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증상이 꽤 심각해질 때까지 모르고 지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심부전이란 정확히 어떤 병인지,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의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시니어분들이 꼭 아셔야 할 예방과 관리 방법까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심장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께 꼭 필요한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심부전은 단순히 심장이 약해진 병이 아니라 심장이 우리 몸에 필요한 만큼의 혈액을 제대로 내보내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 심장이 이런 상태에 이르게 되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심장 근육의 손상입니다. 예를 들어 심근경색 같은 심장 질환을 한번 겪고 나면 심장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되고 이로 인해 펌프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도 심장에 지속적인 부담을 주어 심부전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고혈압이 오래되면 혈관의 압력이 계속 높아지게 되죠. 이러면 심장은 더 강하게 수축하려고 무리를 하게 되고 결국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거나 뻣뻣해져서 제대로 수축하거나 이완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심장은 지치고 기능이 떨어져 심부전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심장 판막 질환입니다. 심장 안에는 혈액이 한 방향으로 흐르게 해주는 판막이 있는데 이 판막에 문제가 생기면 혈액이 역류하거나 제대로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심장은 더 많이, 더 세게 움직이려다 결국 탈이 나는 겁니다. 노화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심장 근육이 자연스럽게 약해지고 혈관도 탄력이 떨어지면서 혈류순환이 둔해집니다. 그래서 중장년층 이후부터는 특별한 병이 없어도 심장이 점점 부담을 느끼게 되고 이런 변화가 누적되면 결국 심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드물지만 바이러스성 심근염이나 심장에 영향을 주는 유전적 질환도 심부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심부전은 하나의 원인으로 생기는 병이 아니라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심장의 기능을 점점 떨어뜨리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원인이 있는 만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증상이 혹시 심부전과 관련 있는 건지 의심하고 조기에 점검해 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심부전은 처음부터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는 병이 아닙니다. 오히려 천천히 아주 은근하게 다가오기에 초기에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즘 왜 이렇게 쉽게 피곤하지? 좀만 걸어도 숨이 차네.
이렇게 느끼면서도 그게 심장의 문제라고는 잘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호흡 곤란입니다. 평소에는 괜찮다가도 계단을 오르거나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특히 밤에 누웠을 때 숨이 더 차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폐에 물이 차는 폐울혈 증상일 수 있습니다. 앉아있으면 괜찮다가 누우면 숨이 차는 경험, 심부전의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두 번째로 자주 나타나는 증상은 피로감입니다. 평소 하던 일상 활동조차 버겁게 느껴지고 몸이 쉽게 지치는 느낌이 계속됩니다. 이건 심장이 혈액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에 근육이나 장기들도 힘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증상이 있습니다. 바로 다리 부종, 즉 붓기입니다. 종아리나 발목이 자주 붓고 신발이 갑자기 꽉 끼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심장은 혈액을 내보내는 역할도 하지만 정맥을 통해 혈액을 다시 받아들이는 역할도 합니다. 그런데 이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이 다리 쪽에 고이게 되고 그로 인해 붓기가 생기는 겁니다. 체중 증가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요즘 식사량은 비슷한데 체중이 빠르게 늘어난다? 이건 체지방이 늘어서가 아니라 몸 안에 수분이 정체돼서 생긴 현상일 수 있습니다. 심장이 약해지면 신장 기능도 함께 떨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 체내 수분이 잘 빠져나가지 못하게 됩니다. 심부전이 더 진행되면 식욕이 줄고 속이 더부룩한 느낌, 심지어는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까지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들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거나 단순한 피로나 노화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됩니다. 중요한 건 이런 증상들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게 아니라 조금씩 그리고 서서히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더 놓치기 쉬운 병입니다. 혹시 위에 말씀드린 증상 중 하나라도 자주 느껴지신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미리 진료를 받고 심장 건강을 점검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심부전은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진행되는 병입니다. 그만큼 일상 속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병을 악화시키거나 반대로 늦추는 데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할 건 짠 음식입니다. 소금 섭취가 많으면 체내 수분이 정체되고 그로 인해 혈압이 오르며 심장의 부담이 크게 증가합니다. 특히 김치, 국, 찌개, 젓갈류 같은 음식은 많은 분들이 습관적으로 드시기 쉬운 반찬이지만 소금 함량이 높아 심부전이 있는 분들에겐 매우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짜게 먹는 습관은 꼭 바꾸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운동 부족입니다. 심장이 약해지면 몸을 너무 움직이면 안 되겠지 하시며 오히려 더 누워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운동은 심장 근육을 튼튼하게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데 꼭 필요합니다. 걷기 운동처럼 무리가 가지 않는 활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심부전 예방과 관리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분 섭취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지만 심부전 환자에게는 과도한 수분 섭취가 오히려 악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심장이 약하면 섭취한 수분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폐에 물이 차거나 전신이 붓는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수분 섭취량을 의사의 지시에 따라 조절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생활 습관은 약 복용 태도입니다. 심부전은 만성 질환이기 때문에 정해진 약을 꾸준히 제 시간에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몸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귀찮아서 하며 약을 거르기도 하시는데 이런 행동은 병을 악화시키는 지름길입니다.
약은 증상이 있을 때만 먹는 것이 아니라 심장의 기능을 유지시키기 위한 기본입니다. 그리고 체중 관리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갑자기 몸무게가 늘어나면 심장에 큰 부담이 되고 혈압이 오르며 심부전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나친 다이어트나 영양 부족도 심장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역시 심장 건강을 해치는 큰 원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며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혈압이 상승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심장이 회복할 시간을 놓치게 되어 점점 더 지치게 됩니다. 하루 일곱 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을 챙기고 하루 한 번은 깊게 숨 쉬며 마음을 내려놓는 시간도 꼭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짠 음식, 운동 부족, 수분 과다, 약 복용 소홀, 체중 급증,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이런 생활 습관들이 반복되면 심장은 결국 점점 더 약해지고 작은 증상이 큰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바꿔보는 것, 그게 바로 심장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심장은 온몸에 피를 보내는 펌프입니다. 그런데 이 펌프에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우리 몸의 여러 기관들도 함께 영향을 받게 되죠. 그래서 심부전은 단순히 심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 전체, 전신 건강에 파급력을 주는 아주 무서운 질환입니다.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곳은 폐입니다. 심장이 혈액을 제대로 보내지 못하면 혈액이 폐 쪽에 정체되기 시작하면서 폐부종이라는 현상이 생깁니다. 폐에 물이 차는 거죠. 숨을 쉴 때 가슴이 답답하거나 가만히 있어도 숨이 차고 밤에 갑자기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든다면 이건 심장이 보내는 위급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부전에서 폐부종으로 진행되면 단순한 피로감과는 전혀 다른 생명의 위협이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신장, 즉 콩팥입니다. 심부전이 있으면 심장에서 콩팥으로 보내는 혈류량이 줄어들고 이로 인해 콩팥 기능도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소변이 줄고 몸이 붓고 노폐물이 쌓여 피로감이 극심해지는 증상으로 이어지죠. 심장과 콩팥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이 나빠지면 다른 한쪽도 함께 악화되는 심신증후군이라는 개념도 생겨났을 정도입니다. 또한 간에도 영향을 줍니다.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이 간으로 잘 흐르지 않으면 간에 울혈이 생기고 장기적으로는 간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심부전이 오래되면 심장성 간경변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서운 건 부정맥입니다. 심장이 약해지면 심장 전기 신호의 흐름도 불안정해져 규칙적인 박동을 유지하지 못하게 되죠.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심장이 멈추는 심정지나 치명적인 심실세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에서는 이러한 부정맥이 갑작스러운 심장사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그 외에도 뇌졸중이나 혈전도 문제입니다. 심장이 약하게 뛰면 혈액이 느리게 흐르기 때문에 혈전, 즉 피떡이 생기기 쉬워지고 이 피떡이 뇌혈관을 막게 되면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혹은 다리 쪽 정맥에 생긴 혈전이 폐로 이동하면 폐색전증이라는 매우 위급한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심부전은 이렇게 하나의 질병처럼 시작하지만 몸 전체에 영향을 주는 다기관 손상 질환입니다. 심장이 망가지면 나머지 장기도 함께 고장나기 시작한다는 점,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두려워할 필요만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생활 습관을 바꾸고 약을 잘 챙기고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으면서 적절히 관리하면 충분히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고 합병증도 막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심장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심부전이 이미 시작되었거나 혹은 의심되는 상황이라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심부전은 단기간에 나아지지 않지만 꾸준한 생활습관 변화만으로도 진행 속도를 확실히 늦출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중요한 건 염분 섭취 줄이기입니다. 우리 몸에 나트륨이 많아지면 체내 수분이 늘어나면서 혈압이 오르고 심장은 그만큼 더 강하게 일을 해야 합니다. 결국 심장에 무리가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식탁에서 소금은 최대한 줄이고 국물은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수분 관리입니다. 심부전이 있는 분은 몸에 물이 너무 많아도 문제지만 너무 적어도 혈액순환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수분 섭취량을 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통 하루 일에서 일 점 오 리터 내외가 권장되지만 개인 상태에 따라 조절해야 합니다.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의 꾸준한 걷기 운동은 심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심장은 점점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단, 운동 중 숨이 가빠지거나 가슴이 답답해지면 즉시 멈추고 쉬어야 합니다. 그리고 체중 조절 역시 중요합니다. 과체중은 그 자체로 심장에 부담을 주고 체내 염분과 수분 균형에도 영향을 줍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심혈관계에 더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식사량 조절과 꾸준한 움직임으로 체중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심장 박동이 빨라지면서 혈압이 오릅니다. 긴장 상태가 계속되면 심장은 더 쉽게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명상이나 심호흡, 즐거운 취미생활 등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약물 복용도 철저히 지켜야 할 부분입니다. 의사가 처방한 약은 절대 임의로 끊지 말고 부작용이 있더라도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야 합니다. 특히 이뇨제나 혈압약은 빠뜨리지 않고 챙겨야 하며 정기적인 검진도 함께 받아야 합니다. 심부전은 어차피 점점 나빠지는 병이 아니라 얼마든지 관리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병입니다. 그 시작은 바로 지금 내가 밥을 어떻게 먹는지, 물을 얼마나 마시는지, 얼마나 걷고 쉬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조금씩 하지만 꾸준하게. 그게 심부전을 늦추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어떤 분들은 심부전이라는 병을 멀게만 느끼시지만 사실은 특정한 건강 상태나 생활 습관을 가진 분들에게 더 자주, 더 심하게 찾아오는 병이 바로 심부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분들이 특히 심부전을 조심해야 하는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고혈압을 오랫동안 앓아온 분들입니다. 심장은 우리 몸 곳곳으로 혈액을 보내기 위해 늘 힘차게 일하는데 고혈압은 이 심장에 더 큰 압력을 요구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높은 압력에 시달리다 보면 심장은 점점 지치고 결국 펌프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혈압 조절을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당뇨병이 있는 분들입니다. 당뇨는 혈관에 미세한 손상을 반복적으로 주게 되고 이런 변화가 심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혈당이 높게 유지되면 심장 근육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심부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당뇨와 고혈압은 함께 나타나는 경우도 많아서 위험은 더 커집니다. 세 번째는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같은 병력을 가진 분들입니다. 이미 심장에 문제가 생겼던 분들은 심장이 다시 약해지거나 기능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병력이 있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숨이 차거나 부종이 생기면 심부전을 의심하고 꼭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성 콩팥병을 가진 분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심장과 콩팥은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이 약해지면 다른 쪽도 금세 영향을 받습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체내 수분 조절이 어려워지고 그 부담이 심장에까지 전해져 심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만하거나 운동이 부족한 분들입니다. 과체중은 그 자체로 심장에 부담이 되고 운동 부족은 심장 근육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적절한 체중 유지와 가벼운 운동은 심부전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경우에 해당하시는 분들이라면 심부전은 절대로 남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 습관을 돌아보시고 정기적인 검사와 꾸준한 관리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몸에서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는 기관, 바로 심장입니다. 숨 쉬는 동안에도 자는 동안에도 심장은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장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얼마나 운동을 했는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쉬었는지, 감정적으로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심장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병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온 모든 시간이 차곡차곡 쌓여서 결국 겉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치 오래된 기계처럼 관리하지 않으면 조금씩 닳고 약해지는 심장. 하지만 반대로 조금씩이라도 신경 쓰고 돌봐주면 생각보다 오랫동안 건강하게 뛸 수 있는 것도 심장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계단 오르며 숨이 찬 느낌, 밤에 잠자기 전 다리가 붓는 것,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는 느낌, 이런 작은 변화들이 사실은 심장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몸이 보내는 목소리에 귀 기울이셔야 합니다. 젊을 때는 몰라도 이제는 건강도 체력도 회복보다는 지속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며 심장에게 쉴 틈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건강한 심장은 그 사람의 삶 전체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일기장과도 같습니다. 어떤 날은 무리했지만 또 어떤 날은 잘 지켰고 그 모든 기록이 남아 지금의 심장 상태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괜찮습니다. 심장은 변화를 느낄 수 있고 당신의 노력을 분명히 기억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심부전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생각보다 흔하지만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질환이라는 점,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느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심장은 우리 몸의 중심이자 그 사람의 삶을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기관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식습관, 운동, 스트레스 관리 하나씩 바꿔보면 심장은 그 변화를 분명히 기억해 줄 것입니다. 조금만 무리해도 숨이 차고 밤마다 다리가 붓고 아침부터 피곤한 하루가 반복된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작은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신호들을 그냥 넘기지 마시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관리법과 생활 습관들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심장은 생각보다 정직해서 당신의 노력을 그대로 건강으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혹시 요즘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맥이 불규칙하게 뛰는 느낌, 순간적으로 어지럽거나 가슴이 답답한 느낌을 받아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반드시 한번 부정맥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증상이 어떻게 생기는지, 그리고 방치했을 때 어떤 위험이 따르는지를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나 경험하신 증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주치의처럼 팀에서 꼭 참고해서 다음 콘텐츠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은 단 한 번의 실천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주치의처럼과 함께 앞으로도 건강한 하루하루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